네, 안녕하세요. 저번 영상 엑셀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도 상승 나오고 있는데 제가 뭐라 했어요? 개미 털고도 바로 간다 했잖아요. 역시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 최초로 바닥 잡아드리고 또 많은 분들 수익 파티 났잖아요. 그만큼 이 종목 깨뜨고 있어요. 깨뜨고 있는 만큼 좋은 타점 잡아드릴게요. 자, 앞으로 엄청나게 흔들면서 올릴 거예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올라가 나오는 이런 자리예요. 그만큼 중요한 거래에 위치했습니다. 먼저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누르는데 일 초밖에 걸리지 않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힘나서 계속해서 좋은 분석해드릴게요. 세력들 매집하는 이유 뭐예요? 가격 올려서 돈 벌겠다 이거예요. 세력들 자선사업가 아닙니다. 그만큼 이 종목 깨뜨고 있어요. 깨뜨고 있는 만큼 좋은 타점 잡아드릴게요. 먼저 간단히 제 소개를 하면 저는 십 년 동안 이 세력들 심리 매일같이 분석하고 연구해서 매매하고 있는 전업 투자자입니다. 여러분 진짜 이제 돈 벌고 싶죠? 수많은 코인 유튜버들 중에 진짜를 찾는 안목 기르셔야 합니다. 진짜 분석이 뭔지 가짜 유튜버들하고 뭐가 다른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남들하고 똑같이 생각하면 돈을 벌 수 없어요. 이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이런 말 괜히 나온 거 아닙니다. 앞으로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세력 심리 움직임 알려드릴 테니까 저와 같이 돈 많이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 안에서 움직일 텐데 저는 지금 새로운 시나리오 생각하고 있어요. 세력 심리 파악해놨습니다. 저 어디로 움직일지 보입니다. 알려드릴게요. 근데 혹시 지금 시간이 없어서 영상 끝까지 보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제 실력 한번 보실 분들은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 만들어놨습니다. 세력 심리 분석과 자세한 매매 타점까지 완벽하게 분석한 지 십 년의 노하우로 정말 힘들게 매매 전략 자료 만들어왔어요. 자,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이구칠일 공삼일칠 여기로 자, 엑셀 이렇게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해서 자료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자, 요즘 유튜브에 종목 영상들 엄청 많잖아요. 세력들 이런 거 알고 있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역으로 개미가 세력들 이용해서 돈 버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또 많은 분들 원하셔서 제가 드디어 세력들 심리 패턴 계속해서 연구하고 분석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세력들 심리 제대로 파악해야 돈을 벌 수 있어요. 나무를 보는 게 아니라 숲을 보는 매매 큰 그림 그릴 수 있어야 합니다. 꼭대기 왜 사요? 욕심 때문에 사요. 욕심을 조절해야 돈을 벌 수 있는데 사람지라 쉽지 않잖아요. 가능하게 도와드릴게요. 우리는 시장에서 세력을 이길 수 없어요. 세력들 가격 올릴 때 등에 타서 돈 벌 수 있습니다. 꼭대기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무릎에 사서 어깨에서 파는 게 중요합니다. 적당히 수익 보고 나오면 세력들 이용해서 돈 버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꾸준히 버는 겁니다. 이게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이렇게 저와 같이 꾸준히 진짜 이 시장에서 살아남는 매매 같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자리도 안 좋다는 사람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결과 엄청나게 오를 텐데 이번에도 결과를 보여주고 증명할게요. 지금 자리 상장 이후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 제가 괜히 강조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저는 남들하고 보는 시선, 관점 자체가 달라요. 세력들의 심리를 이용해야 돈을 벌 수 있는데 방법 알려드릴게요. 저와 같이 돈 많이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력들 다 속여도 거래량, 거래대금 절대 속일 수 없어요. 이걸 분석할 줄 아는 사람이 이 시장 돈 벌 수 있다 이거예요. 거래량도 추세가 있어요. 쭉 빠지고 있잖아요. 해 뜨기 전이 가장 어둡다 하잖아요. 똑같아요. 개미 싹 털어먹고 거래량 터트리면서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곡점이 중요한 거예요. 예전부터 시험 문제 풀 때 문제 속에 답이 있다라고 하잖아요. 차트도 마찬가지예요. 이 속에 모든 답이 있어요. 개인과 세력들의 심리가 담겨있는 게 차트고 이걸 분석해서 우리는 좋은 자리 들어가서 매매하는 겁니다. 저 어떻게 움직이니 궁금하실 거예요. 제 십 년의 노하우로 정말 힘들게 매매 전략 자료 만들어 왔어요. 자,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이구칠일 공삼일칠 여기로 엑셀 이렇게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해서 자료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에스플러스로 단타 급등 종목과 일주일에 오를 수 있는 단기 수익 종목 그리고 대세 종목 찾았다 있잖아요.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돈도 벌고 공부도 하면서 이번 시즌 저와 같이 돈 정말 많이 벌어서 다들 졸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로봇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이월 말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지금은 밈코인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밈코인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코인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숫자 일 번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밈코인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딱 페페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월 말에 문자로 이 페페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가격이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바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에이아이 관련으로 이 주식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아이 전력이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었죠. 현재 미국에서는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등이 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쪽으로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기업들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숫자 일 번 이렇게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관련 코인 중에서 앞으로 대장 역할을 하면서 가격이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코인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코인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구칠일 공삼일칠 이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코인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이구칠일 공삼일칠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